야, 신규 캐릭터가 나오면 물리일까 마법일까? 너의 생각을 말해줘. 신규 캐릭터가 물리형인지 마법형인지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온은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지원하기 때문에 새로운 캐릭터가 물리 또는 마법 특성을 가질 가능성이 모두 열려 있습니다. 아니, 너의 생각을 말해줘. 죄송하지만 제 생각을 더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신규 캐릭터가 마법형일 것 같아요. 오, 이 자식. <laughs> 개인적으로 신규 캐릭터가 마법형일 것 같아. 최근 업데이트나 트렌드를 보면 마법 캐릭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여튼 신규 클래스가 나오면은 이 AI는 마법 클래스가 나올 것 같아요. 마법형. 신규 클래스가 로브일까 사슬일까? 신규 클래스가 로브 마법 계열일지 사슬 물리 계열일지는 여러 요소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로브 클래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대요. 그러면 자, AI 생각은 신규 클래스가 나오면 마법 클래스 플러스 로브 계열로 나올 것 같아요. 이거 기억해 놓으세요. 자, 일단은 공지가 뜬 게 여기 사전 예약 보이시죠? 사전 예약 이거 누르면은 11월 아이온의 새로운 빛이 깨어나다. 클래스 멀리서 더 빛나는 힘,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 예측하기 어려운 기술의 반전. 일단은 이게 아마 스킬 쪽일 거야. 아마 스킬. 이게 무기 같은데? 이거? 이 무기를 뭐라고 해야 되지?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 이거는 제가 볼 때 그 채화성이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그 클래스가 약간 여고괴담 영화 보셨나요? 여고괴담처럼 앞으로 딱딱딱 하면서 순간이동해요. 전방으로 순간이동. 약간 그런 스킬을 저걸로 표현한 것 같아요. 느낌상 그런 스킬인 것 같고, 멀리서 더 빛나는 힘. 이거는 뭐지? 대머리인가? 왜 멀리서 왜 빛나지? 멀리서 더 빛나는 힘. 이거는 설마 그걸 표현했나? 혹시? 가까이서 때리는 것보다 멀리서 때리면 더 센 거 아닌가? 데미지가? 뭐 그런 식으로 적용했을 수도 있겠는데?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원거리, 하여튼 원거리 계열이에요. 원거리. 그리고 예측하기 어려운 기술의 반전. 이거는 잠깐만 예상이 안 되는데? 근데 저는 아이온에서 이런 클래스 나오면 어떨까 생각해봤는데, 어떤 스킬을 걸면 내 방향키가 반전되는 거야. <laughs> 아, 그건 좀 에반가? 하여튼 이거 마지막 거는 좀 모르겠네요. 저거 예측이 안 되네. 저거는 나와봐야겠다. 무슨 스킬인지. 시간을 거스르고 눈을 뜬 소녀. 약간 컨셉이 그건가? 시간을 막 가지고 노는? 그리고 그 다음 New World. 하늘과 땅으로 나눠진 두 개의 세계. 차지할수록 강해지는 불꽃의 왕좌. 가장 많은 이가 기다렸던 약속의 땅 티아마란타. 티아마란타 열립니다, 여러분들. 예전에는 중간중간에 열렸을 때는 티아 눈만 열렸었는데 이번에는 티아 주둔지 뭐 티아맵 자체가 열리는 거예요.
들어와. 세 명 다 환나 끌렸죠. 티아 눈이랑. 그리고 근원전도 나올 겁니다. 요새전을 없애고 근원전. 예전에 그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11시, 1시, 5시, 7시 방향에 근원전이 있었어요. 아마 그게 바뀌어서 좀 나올 거예요. 이것저것 바뀌어서. 근원전이 그냥 요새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새전. 쿠폰은 계정당 1회만 등록할 수 있습니다. 루미네스 스타터 캡슐 이걸 주네요. 이게 그러니까 신규 클래스가 루미네스라는 거겠지? 잠깐만. Written. 루미네스 뜻이 뭐야? 루미네스는 빛이나 광채를 의미하는 라틴어로 주로 빛나는 것, 밝은 것, 혹은 빛과 관련된 개념을 설명할 때 말합니다. 아, 라틴어네요. 라틴어. 루미네스, 빛, 광채. 약간 빛 이런 거 스킬들을 쓰는 거네요. 어쨌든 스킬들을. 빛성이라고 하면 되겠네. 빛성. 루미네스는 마법 계열이야? <laughs> 이거 좀 아니겠지? 대답 못하겠지? 어? 루미네스라는 용어가 마법 계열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판타지 소설이나 게임에서 루미네스는 빛이나 광채를 사용하는 마법의 일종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빛을 조작하거나 밝은 에너지를 발산하여 능력과 관련이 있죠. 맞나 본데? 웬만하면 로브겠다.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웬만하면은 맞을 것 같은데요. 루미네스 딱 사슬일 수도 있죠. 근데 저는 로브일 것 같은데요. 로브? 신섭 이름 루미, 신클래스 루미네스 이럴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AI가 알려준 대로만 쓸게요. 예상입니다. 예상. 마법 클래스면서 로브 계열. 아, 이것도 물어봐야겠다. 사거리. 아이온 신규 클래스 루미네스 사거리가 25m일까 15m일까? 왠지 사거리가 난 짧을 것 같아서. 너의 생각은? 제 생각에는 신규 클래스의 사거리가 25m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laughs> 그래. 너의 생각이 맞는지 한번 보자. 많은 게임에서 신규 클래스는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적당한 거리에서의 공격이나 지원을 위해 더 긴 사거리를 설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 긴 사거리를 설정? 이거보다 더 긴 사거리가 나올 수가 있나? 25m보다? 아, 이건 모르겠다. 이건 좀 나와봐야지. 하여튼 사거리는 좀 빼고, 신규 클래스 플러스 신서버가 나오면 가장 피해보는 서버는 윈드 서버. 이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가장 신서버잖아요. 그 전에 나왔던 신서버가 가장 많은 피해를 봤어. 지금까지 아이온을 보면. 근데 윈드 서버가 살아나는 방법, 살 수 있는 방법, 신서버가 공중맵으로 나오면 된다. 그러면 윈드 서버가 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확률이 좀 많이 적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제가 예상하는 거는 신서버가 어떻게 나올 거 같냐면 땅맵으로 나오고 신규 클래스 나오죠. 윈드 재화 시스템으로 나올 수도 있다.
왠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이 재화 시스템으로 윈드서버 매출을 많이 올렸거든. 사람들이 현질을 많이 해줬어요. 윈드서버 처음에 열렸을 때 한 달 동안. 그래서 이 재화 시스템을 적용시켜서 돈 많으신 분들은 신서버에서 바로 템을 맞출 수 있게, NC가 매출을 좀 빨리 올릴 수 있게 그런 방법을 쓸 수도 있다. 이거는 뭐 제 생각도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제 그냥 뇌피셜 다 여기서 틀린 부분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 요즘은 서브이 테서처럼 수명이 짧네요. 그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 신서버가 열리면 여러분들 현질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적당히 쓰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어떤 뒤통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근데 돈이 본인이 엄청 많으신 분들은 현질을 막 하셔도 상관없고 그거는. 아, 이거 한 번만 더 예측을 한번 해볼까? 우리가 한번 예측을 해볼까, 여러분들? 다 같이 스킬을. 여기서 스킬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 이게 만약에 스킬이라고 하면은 전방 순간이동, 이런 순간이동 스킬 있거든요. 이거 요런 거를 내가 아까 말한 이 전방 순간이동 채화성 같은 이런 스킬일 것 같고, 멀리서 더 빛나는 힘, 이건 모르겠고. 자, <laughs> 이거 예측이 안 돼. 예측하기 어려운 기술의 반전. 여러분들 이거 뭘까요? 한 번씩 예상 좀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거리가 멀면 멀수록 세지는 스킬. 그거 아까 제가 말했던 건데. 설마 그걸까? 기술 반전 무한회랑은 아닐 거야 아마. 그거는 완전 반사 스킬이었고. 광란 같은 거라고요? 광란? 대상과 본인 위치 체인지? 오, 그런 스킬 나와도 재밌겠다. 설마 이런 거 있나? 내가 이 스킬을 쓰면은 상대편이 마법 계열인데 물리 데미지로 들어오는 거야. 아, 에반가? 그러면은 데미지 쓰레기 되는데 상대편? 그런 거 있어도 진짜 좋긴 하겠다. 데미지가 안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 클래스가 저는 25m가 아닐 것 같아요. 25m 클래스가 아닐 것 같음. 한 10m에서 15m거나 아니면 아싸리 30m거나 이럴 것 같아요. 오히려 짧거나 오히려 길거나 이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사거리가 짧을 것 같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스킬 때문에. 전방 순간이동. 만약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이 전방 순간이동 스킬이면 사거리가 이게 짧아야 돼요. 기존 원거리보다. 그 채화성처럼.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게 전방 순간이동이면 사거리가 좀 짧은 로브 마법 계열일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싸리 더 긴 거던가. 이게 순간이동이 아니면 왠지 그럴 것 같고. 집행자처럼 나올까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스킬들인데 이거 두 개는 어쨌든 우리가 예측을 해봤지만 막 그렇게 아 이거일 것 같습니다 딱 이런 예측은 없네. 이 무기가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돼? 무기? 랜서라고요? 랜서? 그럼 성기사 같은 느낌인가? 성기사? 랜스를 사용하는 클래스가 뭐야? 랜스를 사용하는 클래스는 여러 게임과 판타지 설정에 등장합니다. 아이온에서 랜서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야, 아이온에 그 랜서라는 클래스가 어딨어? 아, 검성. 아, 검성. 아, 검성 창을, 아, 그걸로 했다고? 아.
오, 신기하네 이거. 이거 예측이 안 된다 이번 거는. 아예 AI한테 저 사진은 못 보여주냐고요? 잠깐만. 이게 뭐냐? <laughs> 아, 뭐라고 질문해야 돼? 이게 이 무기가 뭐냐? <laughs> 어떤 이 무기가 뭐냐? 아씨, 뭐라고 질문하지? 아, 뭐냐라고 할게 그냥. 이 무기는 랜스로 보입니다. 어, 그래? 주로 근접 전투에서 사용됩니다. 근접 전투에 사용됩니다. 그러면 근접이 맞네. 근접 마법 클래스네. 근접. 왠지 근접 마법 클래스의 확률이 크네 이게 엄청. 다양한 판타지 게임이나 설정에서 랜스는 강력한 공격력을 지닌 클래스의 대표적인 무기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데미지. 마법 클래스면서 로브 계열이면서 근접이면서 강력한 데미지. 이렇게 나올 확률이 엄청 크네. 정리해서 얘기해보죠. 신서버 이름은 루미로 나올 것 같고, 신규 클래스는 이름은 루미네 스성, 스성이라 부르죠. 스성. 마법 클래스면서 로브 계열이 나올 것 같고, 근접 마법 클래스일 것 같고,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클래스 신서버가 나오면 가장 피해보는 서버는 윈드 서버. 윈드 서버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신서버가 공중맵으로 나오면 되지만 그럴 확률이 좀 많이 적다. 땅맵으로 나올 확률이 훨씬 크다. 신섭이 만약에 나오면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땅맵이면서 신규 클래스면서 윈드 제화 시스템을 가져가는 제 뇌피셜이에요. 여러분들 다 이거 저랑 AI의 뇌피셜을 합친 거예요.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이라는 스킬은 전방 순간이동 스킬일 것 같다. 그리고 멀리서 더 빛나는이랑 예측하기 어려운 기술의 반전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성기사 올 신성기사 느낌 나잖음. 근데 내가 볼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 마법 클래스가 나올 것 같냐고 하냐면 2년 전에 집행자 나왔는데 물리계열 했잖아요. 그리고 작년에 권성 물리계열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무조건 마법 계열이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거기서 뭐 로브나 사슬 중에 하나겠지. 로브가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고 저는. 신성기사가 약간 신성력을 사용하는 그런 계열이니까 마징. 근데 여기서 또 보면은 잘 보세요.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시간을 거스르고 눈을 뜬 소녀. 소녀가 성기사가 있어요? 잠깐만 물어봐야겠다. 여자 성기사가 있니? 성녀! 아, 성녀! 여자 성기사 캐릭터가 등장한다는데? 성녀의 확률이 크겠다. 성녀. 오, 이거 말씀 잘하셨다. 성녀 컨셉 괜찮네. 성기사보다 성녀라고 하면 좀 잘 어울리겠네. 소녀라고 했으니까 저기서. 근데 치우성이랑 약간 겹치긴 하는데 이미지가? 그러면은? 힐하면서 탱킹되는 클래스가 아닐까요? 힐하면서 딜도 되는 클래스라고 하면은 음유성이랑 또 겹치는데 이미지가? 제가 볼 때는 이거 이것저것 여러 클래스가 좀 합쳐진 클래스가 나올 것 같은데요. 완전 짬뽕? 뭔가 이도저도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도저도 아닌 거 아니면은 완전 사기. 둘 중에 하나지 않을까 어쨌든. 근데 집행자랑 권성을 보면은 또 엄청 사기 클래스로 나올까 생각도 드는데, 집행자랑 권성 보면은 완전 사기는 아니잖아요. 로보한테 떡발리잖아. 로보한테. 모르겠는데? 집행자나 권성도 단판전이면은 솔직히 약하잖아요. 엄청. 뭐 못하는 사람은 딸 수 있겠지만 잘하는 사람 위주로 하면은 이번에도 뭐 엄청 사기로 나올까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나와봐야 하고, 얘가 그니까 가장 중요한 게 침묵 스킬이 있냐 실명 스킬이 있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거 두 개 다 있으면 진짜 좋은 클래스가 될 텐데. 하여튼 뭐 추측은 여기까지네요. 어쨌든 여기서 뭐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겠죠. 11월 예상은 11월 13일 수요일날 일 것 같습니다. 11월 13일이 딱 대바이 날 지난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11월 13일 날 나올 확률이 가장 크죠. 업데이트는. 만렙은 내년에 풀리는 것 같은데요. 티아마르타 때까지는 60렙으로 하고. 근데 저는 신섭에서 강습보다 그 옥자 스킬이 싫은데, 옥자 스킬 없었으면 좋겠다. 옥자 스킬. 그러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비오진이나 폭주화살 뭐 그런 것들 다 옥자 스킬이니까. 그런 거 없으면 재밌지 않을까? 옥자, 그치, 강습까지 없으면 되겠네. 옥자랑 강습.
용족들의 동향이 수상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신섭에서 그 신규 클래스 키울 거예요. 루미 서버, 루미네스 사전예약 보상, 윈드 서버, 그리고 아이온. 아이온은 그냥 구서버인 것 같아요. 구서버들 사전예약. 근데 여기서 이제 루미 서버를 지금 없애놓은 거지, 운영자가. 사람들이 이제 신섭 나온다고 하면 현질 안 하니까.